피했죠? 피했죠? 피했죠?
아, 아, 아,
아니,
이게
아이, 진짜.
그거.
근데 진짜 이 폭탄 터지는 이게 뭐야?
아, 저 빨갱이 진짜. 달려.
요! 어? 오, 씨발, 쟤네 뭐야? 아니, 둘이 놀고 있어. 어, 안 돼!
아!
아! 어? 어, 안 돼!
아, 씨발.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뭐야, 이 기차 이거. 아이, 씨발. 아이, 좆됐네, 이거?
개새끼네 진짜. 안녕하세요.
아, 투명인간
어, 여기 왔네, 왔네.
제발.
개새끼.
오케이, 이제 출발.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맘마, 뭐야, 이거? 왜, 왜, 왜?
아! 아!
어, 뭐야? <laughs> 야, 위에 거가 똑같이 생겼는데?
아는 쥐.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야, 내가 할인데?
오빠.
나 안 했어, 진짜.
아, 오빠가 했잖아.
아니, 나 진짜 안 했어.
아, 그래?
음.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laughs> 야, 위에 거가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laughs> 이거 한 방이면 그냥 끝나긴 하거든?
그니까 그니까.
이거, 이거만 가져가자, 그러면.
기다려봐, 나 에메랄드 컵 혹시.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아, 잠깐만, 앞에 안 보여, 근데. 됐다. 이거 갈 수 있냐, 근데, 이거?
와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아, 근데 나갈 수가 있냐, 이거? 우리?
이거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비스듬하게, 비스듬하게, 비스듬하게.
이거 우클릭 잘 사용해야 되는 거야.
존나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누구야?
아, 아니, 미미가 나 쳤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아직은 돼, 아직은 돼. 도, 위치 어디야? 여기서 왜, 오케이, 오케이.
아직 돼.
쭉 가, 쭉 가.
아니야, 잘.
아직 주, 준수해, 아직 준수해, 아직 준수해.
어, 아직 돼. 아직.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할 거 말이야.
살짝 불안해.
<laughs> 아직 할, 아직 할 거 말이야.
너는 뒤로 앞으로 가. 내가 뒤로 갈게.
아직 할 거 말이야. 됐어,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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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올해 그냥 템 찾고 있자.
어, 미안해.
아!
일단 셋이 들어, 일단. 어.
<laughs> 지금 내 억장 무너져서 지금. 아, 근데 아쉽네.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는데.
그니까.
그니까.
아니?
어, 틀리, 틀리, 틀리.
야, 뱉지마, 뱉지마!
어, 뭐야. 아! 아!
아이, 뱉지마, 뱉지마. 딴 데 봐. 벽 봐, 벽 봐.
아,
벽 봐, 벽 보라고, 벽, 벽, 벽.
벽보 반성하고 있어, 제발.
벽 보고 반성해.
저 보고 서 있어.
아, 벽보 반성하고 있으라고 얼굴 빨갛다고, 지금.
벽 보고 반성하라고. 아, 왜? 아니, 아! 아.
야, 얼굴 개빨갛어.
아우, 진짜. 아우.
벽 보고, 벽 보고 반성하라고.
어, 진짜 개뻔했다.
아우. 아니, 우리 쳐다보지 말라고. 어? 야, 뭐야.
아, 진짜 얼.
야, 뭐야.
됐다.
누가 죽었는데?
아, 됐다.
야.
내 카트 끓일게.
개트릭 말고, 씨. 개트릭 줄 알아, 진짜, 씨.
야.
아, 또 시작이네. 아, 누가 나, 나, 나만 보면 구슬을
구슬 어딨어, 구슬.
여기, 여기, 여기.
외워.
개트릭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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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마이 개새끼야!
줄 알아, 진짜. 줄 알아, 진짜.
뭐야?
어!
어, 아니, 거리 감각이 없네? 아니, 아니, 천천히 가, 천천히. 네 몸값보다 비싸, 이 구슬이.
너무해.
삼천 원 너무한 거 아니야?
그치.
아, 나 안 해. 어.
아니, 삼천 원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해.
내가 분명 조심하라 했는데, 씨발. 어,
여기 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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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티비.
이때 어디로 가?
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이, 야, 이씨, 방구나 먹어라, 이씨. 피했죠? 피했죠?
으아, 으아, 으아.
진짜, 진짜.
어, 이.
어.
<laughs>
짜증나. 놔라.
말, 저.
야, 잠깐만, 야, 거기, 거기 해봐, 거기 해봐, 거기 해봐.
놓으라고.
어,
어. 어, 개새끼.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안 했어.
어, 진짜 개새끼들.
<laughs> 언니 왜, 언니 왜 뒹굴고 있어?
근데 내가 안 했어.
어, 진짜 개새끼들.
일단 내가 안 하고.
나도 안 함.
얘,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살려줘.
저게 뭐야?
개새끼들아.
아니, 뭐야.
Electric show. Electric show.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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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까지 먹어.
이.
아니.
이런 템 여기서라도 써봐야지, 인정?
오?
그래서 개인 아, 아, 아니, 씨.
실례합니다.
아니, 씨. 아니, 너, 아니, 씨. 아니, 아니, 너,
일단은
아니.
야, 할미, 할미.
야, 가오나시, 가오나시, 가오나시. 가지마.
죽었어, 죽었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때려야겠다. 무시하고 그냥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내고도 그거 안 돼.
야, 눈사람 재웠어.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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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어, 레전드.
아, 이게
평신 새끼?
그냥 코난인데?
사건은 언제나,
갑니다.
범인은 언제나 하마.
범인은 언제나 이도치.
이것만 오기만 해도 되긴 하는데. 하고, 한 명 더 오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내가 아래쪽. 어?
어이구.
됐어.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기계소리야, 기계소리.
잠깐만.
어?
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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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무슨 뭐야? 어떤 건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얘 없다, 없어, 없어.
어?
응, 갔어. 너가 그쪽으로 가야 돼, 다시. 그렇지.
아, 아니, 의자 누가 갖다 놨어?
아, 이, 어!
아, 괜찮아. 이백 원 한 사수해, 사수해. 난 조금.
잠시만, 잠시만. 아이고.
아,
안 돼.
아! 진짜 억장 무너진다. 억장 무너져, 진짜로.
뭐야?
그래서 오른쪽, 오른쪽.
개웃기네.
진짜, 진짜 개헐값됨.
아니, 얼마야? 아, 이거 왜 만 원 됐어?
<laughs> 어, 어,
잠깐만, 이백 원.
아, 잠시만. 아니, 미친.
어?